살아있는 나무를 엮어서 울타리를 만든다는 거 상상해 보셨어요? 한국의 전통 정원에는 바로 그런 살아있는 병풍이 있었는데요. 그게 바로 취병입니다.
취병, 이 한자 뜻을 그대로 풀면 푸른 비단 병풍이라는 말이거든요. 이름 참 예쁘죠? 말 그대로 살아있는 식물로 만든 울타리인 거예요. 근데 이게 그냥 담장이랑은 차원이 달라요. 자연하고 건축물 사이의 경계를 아주 부드럽게 허물어주는 정말 아름다운 조경 요소였던 거죠.
자, 그럼 이 살아있는 병풍, 취병이 도대체 뭐가 그렇게 특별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매력적인 특징 네 가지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특징은요, 바로 자연과의 조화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딱딱한 인공 담장이 아니라 살아있는 식물을 쓰니까 주변 풍경에 그냥 그대로 녹아드는 거죠. 이게 바로 자연의 풍경을 정원 안으로 빌려온다는 우리 전통 정원의 핵심 철학, 차경 정신과 딱 맞아떨어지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살아있으니까 계절마다 옷을 갈아입는다는 게 정말 매력적이에요. 봄에는 파릇파릇 새싹이 돋고, 여름에는 짙은 녹음으로 우거지고, 가을에는 또 알록달록 단풍이 들잖아요. 심지어 잎이 다 떨어진 겨울에는요, 그 앙상한 가지 사이로 보이는 풍경이 또 다른 그림이 되는 거예요. 정말 역동적인 아름다움이죠.
기능적으로도 보면 이게 참 똑똑해요. 취병은 시멘트 벽처럼 공간을 꽉 막아버리는 게 아니었거든요. 시선은 적당히 가려줘서 프라이버시는 지켜주는데 그 잎사귀 사이사이로 바람이랑 햇빛은 솔솔 들어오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늑하면서도 답답하지 않은 그런 열린 공간을 만들어줬던 겁니다.
마지막 특징은 어떻게 보면 가장 놀라운 점인데요. 바로 친환경성입니다. 자연 재료를 그대로 가져다 쓴 거잖아요. 이런 지속 가능한 방식, 이거 요즘 우리가 그토록 이야기하는 생태 건축의 원리랑 똑같은 거 아니겠어요? 수백 년 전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지금 현대 사회에도 큰 영감을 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지금부터는 취병의 종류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주로 궁궐에서 볼 수 있었던 아주 정교한 방식의 유인취병입니다.
이 유인취병은 만드는 과정부터가 정말 예술이에요. 먼저 대나무나 참나무 같은 걸로 뼈대, 그러니까 틀을 세워요. 그리고 그 밑에다가 사철나무 같은 식물을 심는 거죠. 그 다음부터가 진짜입니다. 식물이 자랄 때마다 그 가지를 뼈대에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엮어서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와, 이거 정말 엄청난 시간과 정성이 들어갔겠죠?
아무 식물이나 쓴 것도 아니에요. 나름의 기준이 있었습니다. 주로 사철나무나 향나무, 주목처럼 사계절 내내 푸른 잎을 유지하는 나무들을 선호했어요. 왜냐하면 궁궐의 위엄을 보여줘야 하니까 늘 단정하고 푸른 모습을 유지해야 했거든요. 또 갯버들처럼 가지가 부드러워서 엮기 좋은 식물도 인기가 많았다고 합니다.
지금도 이 유인 취병을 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창덕궁 후원인데요. 주합루로 들어가는 어수문 양옆에 복원된 취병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정말 절묘해요. 공간의 격을 딱 나눠주면서도 주변의 아름다운 자연과는 하나인 것처럼 어우러지거든요. 그야말로 걸작이죠. 수원 화성행궁에 있는 취병은 또 다른 매력이 있어요. 여기서는 장식적인 역할에 더해서 아주 실용적인 목적이 강했습니다. 예를 들면 왕이 지나다니는 길, 즉 동선을 자연스럽게 안내해주고 또 외부에서 왕의 모습이 함부로 보이지 않도록 시선을 차단하는 일종의 경호 역할까지 했던 거죠. 아름다우면서도 실용성까지 갖춘 정말 스마트한 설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유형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필요할 때만 잠깐 설치했다가 치울 수 있는 아주 유연한 방식의 화분 취병입니다.
화분 취병의 핵심 키워드는 바로 이동성이에요. 방금 본 유인 취병은 한 번 만들면 그 자리에 쭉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건 달라요. 화분들을 쭉 늘어놓아서 필요할 때만 임시로 벽처럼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규모도 작고 형태도 훨씬 간편했겠죠.
안타깝게도 이 화분 취병은 지금 실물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아요. 하지만 조선시대의 국가행사 기록물인 의궤를 보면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주로 궁에서 큰 잔치가 열릴 때 행사장 주변에 임시로 쫙 설치해서 공간을 더 화려하게 꾸미고 또 행사의 격을 높이는 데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유형을 보기 위해 화려한 궁궐을 떠나서 우리 평범한 서민들의 삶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생활의 지혜가 가득 담긴 민가의 생울타리입니다.
민가에서 만든 생울타리는 궁궐의 취병과는 시작부터 목적이 좀 달랐어요. 화려한 아름다움보다는 당장 생활에 필요한 실용적인 기능이 훨씬 중요했던 거죠. 여기가 우리 집 땅이다 라고 경계를 표시하고 또 낯선 사람이나 동물이 함부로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 역할이 핵심이었습니다.
목적이 다르니까 당연히 사용하는 식물도 달랐겠죠? 예를 들어서 탱자나무, 이건 가시가 엄청 뾰족하잖아요. 이걸로 울타리를 만들면 방범 효과가 아주 뛰어났던 거죠.
또 개나리나 쥐똥나무처럼 주변에서 아주 흔하게 구해서 쑥쑥 잘 자라는 나무들도 많이 썼고요. 그야말로 생활 밀착형 식물들을 활용한 셈입니다. 이 생울타리의 정말 인상적인 모습은 제주도에서 볼 수 있어요. 제주도는 바람이 워낙 세니까 돌담을 많이 쌓잖아요. 그 돌담 위에다가 가시가 날카로운 탱자나무를 빽빽하게 심는 거예요. 그러면 거센 바람을 막아주는 건 기본이고 말이나 소 같은 가축들이 담을 넘어 들어오는 것까지 완벽하게 막을 수 있었던 거죠. 정말 지혜롭지 않나요?
육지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농가나 마을의 경계선에 쥐똥나무나 개나리를 쭉 심어서 자연스러운 울타리로 삼았죠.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이웃과 우리 집의 경계를 딱딱한 벽이 아니라 부드럽게 나누는 것. 이게 바로 서민들의 삶에 녹아있는 지혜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